안녕. 오늘은 구독자분들의 이름을 정해볼 거예요. 엄마가 자고 있어서 코골이 사용 부탁드립니다. 자, 행운이니까 보기? 보기로 합시다. 만약에 아시는, 만약에 원하시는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오늘 영상 하나 더 올릴 건데, 그 유튜브에 보면 알고리즘에 약간 그 휴지에 이름 써서 물에 담그는, 저도 그걸 할 건데요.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을 올릴게요. 이모티콘 써주셔도 됩니다. 푸사 요청도 되고요. 어려운 푸사는 귀여운 강아지, 고양이, 캐릭터, 자기 푸사 아니어도 고양이 신청 바랍니다. 이러면 제가 고양이 그려드릴게요. 자, 지금 일어났고요. 어, 제 친구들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름이고요. 어, 저는 도다리예요. 언니가 제일 저를 소중하게 해줘요. 두 번째. 안녕하세요. 전 아지예요. 일곱 살이고 언니가 저를 제일 먼저 샀어요. 입양했어요. 세 번째, 안녕하세요. 전 푸켓에서 온 아름이입니다. 아직 푸켓에서 와서 좀 한국말이 어색하지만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 네 번째, 안녕, 나는 아루미야. 아룸이랑 같이 생겼지만 얘는 그 룸 할 때 아시죠? 아룸이 어려워요, 이름이. 그 다음에 박혀있는 파파를 소개해드립니다. 이미 예상하시겠지만 이거입니다. 엄마가 여기 이거 거치가 안 된다면서 여기, 여기에 파파가 있거든요.
만약에 제 얼굴이 나와서 댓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틱톡 제가 글씨 쓰는 걸 올릴 테니까 거기에다가 오늘 그거는 십이월 달까지 진행할 거니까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근데 또 너무 많으면 제가 오늘 또 공부, 아, 오늘 숙제가 너무 많아. 방 정리 좀 합시다. 저 라부 짝퉁 있어요. 왜 이렇게 더럽나 상태가. 아, 피젯보드. 여러분한테 피젯보드 보여드려야죠. 피젯보드 첫 번째, 여기에서 사자보이즈 노래가 나옵니다. 말르소다 팝 꺼 킹받으니까. 원래 한교동인데 바꿨어요. 소리. 엄마 코골이 소리 때문에 안, 안 들으시는 분. 더 많은데 지금 정신이 없으니까 좀 방 정리 좀 합시다. 자, 일단 테이프 여기다 놓고. 숙제가 너무 많아요. 일단 좀 이따 할리갈리 짝퉁을 샀어요, 엄마. 어디 나오지? 아! 이러시면 안 됩니다. 휴. 어우, 어우, 어우. 아, 추석 얼마 안 남았어. 내일이면 끝이야. 우리 소중한 토토는 의자에 걸어놓고 이것도 가을 언니로 바꿔놨지. 언니 너무, 언니 너무 예뻐. 토토가 언니를 파괴시켰어. 죽여.
자, 여러분, 구독자가 제가 백 명한테도 좋다고 했는데 여러분이 백 명을 만들어 주셨으니까 제 이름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저입니다. 써드릴게요. 이게 다 뭡니까? 왜 일 학년, 왜 일 학년 때 한 게, 일 학년 때 한 책이 왜 나오고, 일 학년 때 한 이상한 카드 낱말이 아직도 있으며, 충성을 다하며 죄송합니다. 대충 없으니까 이거, 음, 이것도 일 학년 때 했던 건데. 이따 모르겠다. 이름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름이 있으면 댓글에 써주세요. 실제로는 핑크색 글씨입니다. 빨간색 아니고 글씨체를 바꿔달라고요? 알겠습니다. 별로 바꿔드릴. 아, 너무 어두워. 불 좀 켜야겠어. 오, 오, 잠시 살려. 첫 번째, 첫 번째, 서윤. 두 번째, 제 친구 이름으로 갑니다. 오늘은 제 이름인, 제 친구 이름인 소윤. 소윤아, 잘 보고 있니? 제 친구 중에 베스트 일 위예요. 베스트셀러. 써야겠다. 일 위. 자, 제 이름 드디어 공개합니다. 어, 왜 안 빼? 어우, 이게 왜 이렇게 빡세냐. 성까지 공개합니다. 일단 성은 김이고요. 다음에 제 소윤이랑 비슷해요. 일단 소는 똑같고 소윤이는 윤이잖아요. 저는 네. 제 얼굴은 이미 했으니까 김소원. 이거 일 학기 때 음, 음, 웅니들죠 사실. 이건 안 공개하고 싶은 거. 예. 음, 그 칸초 이름 찾기에서 저 남친 있냐고요? 네, 있어요. 이름은 서준이고요. 남사친이라고 해야 되나? 음, 자, 또 누가 있을까? 아, 자, 좌절. <laughs> 좌절. 좌절 쓰려고 했는데 자절이라는 이름이 있을 것 같아서. 헷, 죄송합니다. 죄송. 빠바밤밤. 슬라임을 해봅시다. 슬라임 갖고 올게요. 같이 가시죠. 아빠 코 그릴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우리 집 아파트 view를 여기 사시는 분들은 저와 영웅, 영광입니다. 오늘 비 왜 이렇게 많이 오냐. 어제 새로 산 슬라임이랑 마카펜. 우와! 가자. 여기가 방이고 여기가 제 방이에요. 우짜. 오, 더러워. 씹어야 오, 오, 이래. 얍, 얍, 얍. 오케이, 오케이. 거치대 갖고 있지. 거치대 저기 있다. 저 이거 사실 편집 안 할 거예요. 왜냐면 귀찮아요. 하지만 유튜브라면 해야지. 자, 슬라임 시작합니다. 어, 얘 왜 이렇게 안 열어줘? 음, 잠시만. 어, 됐다. 오늘 거실에서 슬라임 했었는데 방에선 처음이네. 바풍이 너무 크게 돼가지고 느낌 너무 좋아요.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학기 때 선생님이 곰이 약간 지렁이같이 이렇게 흐물흐물흐물 한 사진을 보여, 보여줬거든요. 곰이 어떻게 하고 있냐 맞춰보라고 했는데 제가 그래서 흐물흐물이라고 했어요. 근데 아, 정답이 아니래요. 근데 너무 심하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틀렸어요. 이게 아니라 그러면 기분 좋잖아요. 근데 저한테 막 잔소리처럼 이거 아니에요! 이랬어요. 너무 슬펐고 정답은 덩실덩실이었답니다. 그리고 일 학기 국어 때 공부방을 다니는데 친구들이 제 유튜브를 알더라고요. 너무 재밌다고. 남자애들이 왜 특히 여자애들도 아닌데 그냥 방금 보여준 소연이 있잖아요. 소연이는 제 유튜브 구독도 하고. 와, 여러분 구독 진짜 너무 감사해요. 제가 오백, 오백 명 되면 그 제가 여러분들의 원하는 뭐 이벤트나 그 로블록스에서 막 거기 만나서 친추 이벤트하고 타워 시업도 하고 제가 로벅스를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돈이 없어. 아, 요즘 에버랜드 캐디형 콜라보랑 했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어, 아빠가 제 생일 때 그 루미 코스프레 그거 사주고 에버랜드 그거 입혀가지고 에버랜드 간대요. 그리고 아빠 장기자랑도 있는데 아빠 그때 사자 보이자 한대요. 미스테리. 어우, 저번에는 제가 올렸던 나루토 있는데 자리가 좁아서 바풍은 못합니다. 조그만 바풍을 할 수 있어요. 이번에 새로 산 거랑 안 한 것 중에 제가 라이브를 할 예정이에요. 그때 슬라임 라이브 아니면 그림 그려주는 라이브를 하려고 하는데, 아니면 게임, 게임을 하려고 해요. 게임 라이브. 근데 그 이름, 이름 쓰기를 그림으로 여러분들의 이름을 그림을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제가 사진으로, 어우, 제가 그걸 사진으로 출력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 잠시만요. 저 같이 가세요. 그림을 그리려면 종이가 있어야죠. 엄마 일어나라고 해야겠다. 엄마 일어나.
왜?
요즘 그 라부부, 라부부가 라부인데 그 라부부 그냥 그리면 섭섭하잖아요. 여러분들한테 그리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마카펜에서 약간 살구색, 핑크색, 하얀색 같은 색을 골라서 여기 말고 두꺼운 부분을 골라서 네모? 약간 네모 같은 라부부 네모 같은 네모 같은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뭔가 이거 아닌가 싶으면 조금 더 제가 못 그리긴 했지만 아니 근데 유치원 애들, 아니 어린이집 애들은 방학이 없을 거 아니야. 와, 근데 걔네는 그냥 밥 먹고 잘 자고 잘 놀고 돼지 돼서 이제 학교 가는 거지. 그럼 이제 걔네들도 이제 어우 학교 싫어! 이런 걸 느끼게 될 거지. 지금 이거 잘못 그렸는데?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색을 약간 색칠하듯이 여기 거투리, 테두리를 이렇게 색칠해주세요.
만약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한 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 파랑색으로 했어요. 파랑파랑 파랑파랑. 자, 이제 하나, 둘, 셋, 셋을 그려주고 라부부 말고 다른 거 그려야겠다. 제가 아는 캐릭터가 있는데 제가 지어낸 캐릭터예요. 일단 보라색을 꺼내주세요. 이번엔 두꺼운 거 말고 얇은 걸로. 그다음에 여기 있잖아요. 여기 위쪽에 세모를 하나 그려주세요. 그다음에 하나 더. 그다음에 이쪽으로 눈 하나를 그려주세요. 입은 이렇게 스마일. 코는 여기 쪽에 그려주세요. 볼터치도 보라색으로. 몸통을 그릴 거예요. 일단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서 제 그림 실력은 이게 아닙니다. 이거예요. 제가 지어낸 캐릭터. 자, 두 번째 도라에몽 그림책. 동그라미 띵, 동그라미 띵, 완두콩에 싹이 나서 바구니 한 개, 바구니 두 개, 유월 육일에 유에프오가 이쪽으로 저쪽으로 떨어지네. 작은 연못 두 개가 생겼습니다. 제가, 제가 이상한 걸 삼각 밴드 찢어주세요. 동그라미 하나를 나뭇잎 하나가 찢어졌어요. 삼각 팬티 하나가 찢어졌네요. 동그라미 하나 그리고 눈동자 두 개 그려주세요. 삼각 팬티에 네모가 찢어졌네요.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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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오리가 도시락을 먹고 있네요. 그럼 포기들 이빠.